여러분, 제가 드디어 고로 퀘스트를 이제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엠블럼을 이제 분해를 해 보겠습니다. 이제 자, 보시면 제 엠블럼이 지금 3개가 있습니다. 강렬함, 날쌘, 굳건함 이렇게 있죠. 그리고 또 착용하고 있는 것까지 해서 4개입니다. 착용한 거 날쌘인데 날쌘도 이것도 분해를 해야 되겠죠. 이제 전설로 가야 되기 때문에 해제되었고, 자, 이제 엠블럼 여기서 판매 누르면 조지입니다. 분해를 눌러야 돼요. 분해 이렇게 나옵니다. 오, 인장도 이렇게 넣었는데 <laughs> 인장은 안 나오나 보네. 어쨌든 이렇게 됐고, 그리고 또 얘한테서 다시 사야 돼요. 이제 빙결술사는 공짜로 살 수 있습니다.
음. <laughs>
예, 지금 제가 분실 한 건 아니고, 분해를 했죠.
엠블럼을 분실하셨나요?
분해. 빙결술사는 공짜로 살 수 있습니다. 다른 엠블럼은 클래스 레벨업 할 때마다 이렇게 레벨 10씩인가? 그때 할 때마다 한 개씩 주는 것 같아요. 자기가 사용하고 있는 클래스는 다시 공짜로 이렇게 받을 수 있습니다. 저는 이제 7개 있는데 딴 거 살 필요 없고요. 빙결술사 갈 거기 때문에. 자, 우리 고로 형님한테 한번 가겠습니다. 그러니까 장착하고 있어야 되겠죠. 자, 고로 형님한테 가겠습니다.
안녕히 가십시오.
점지 받으러 과연 고로 형님이 어떤 걸 저에게 엠블럼을 주실지 궁금합니다. 그리고 뭐 빙결술사니까 어차피 탱이잖아요. 탱이다 보니까 뭐 굳건함 이것도 뭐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안 써봐서 모르겠지만 제가 저는 날렵함이나 지혜로움을 받고 싶긴 해요. 그게 좋다고 하잖아요.
자, 고로님 찾아뵙습니다. 전설로 똑같이 눈승급 말씀 하실 수 있거든. 예, 한번. 자, 승급 가보겠습니다. 엠블럼 제가 하고 싶은 거는 엠블럼 갈 겁니다. 무기 안 가고. 잠깐만. 순서대로 해야 되는데 날샘 하나 더 넣고, 예, 제가 날샘 지금 쓰고 있잖아요. 그리고 굳건함 이렇게 넣겠습니다. 자, 여기서 과연 뭐가 뜰지. 자, 이런, 제가 돈이 없네요. 돈이 없어. 굳건함이다. 하, 굳건함 떴습니다. 아, 돈 안 드는 거였군요. 돈 드는 건지 알았는데 돈 안 드는 거였군요. 아, 공짜로 했는데 굳건함. 예, 굳건하게 이제 탱하라는 걸로 이제 이해하겠습니다. 에라이 모르겠다. 몰라 임마. <laughs> 모른다고 씨, 이해했다고. 알았어, 이해했어요. 알았어, 알았어. 하, 굳건함 떴습니다. 예. 굳건함 괜히 났나요? 얘를 또 각인하러 가기. 갑자기 동네에 고양이들이 계속 울고 있습니다. 예, 제가 굳건함 떴나 봐요. 아이, 고양이들, 길냥이들이 막 계속 우네요. <laughs> 반응 볼게요. <laughs> 굳건함 떴다고 지금 채팅창에 제가 올렸습니다. 예. 굳건함을 괜히 넣었나? 지금으로서는 참 안 좋다던데 뭔가. 그래도 전설 엠블럼이 있는 게 또 어딥니까? 예. 이것도 돈이 드나? 아, 공짜네요. <laughs> 골드가 없어가지고 쫄았잖아. 갈게요.
잘 됐다.
예, 성공 thank you 고마워.
무기 정비가 필요하면 언제든 찾아와.
뭐가 더 좋아진 건지 모르겠습니다. 예. 더 강해졌대요. 어쨌든 요렇게 해봤고요. 근데 또 팔아버리면 안 되니까. 예. 하나의 전설이 더 생겼습니다. 예. 이게 맞는지 모르겠는데. 예. 그리고 자동장착, 그리고 인장도 제가 아까 박아야 되는데, 예, 이거 박으면 되지 않나요? 이미 사용된 인장이래요. 팔아야 되나 봅니다. 팔게요. 이렇게 팔고, 예, 기분도 안 좋은데, 예, 한 번 더 엠블럼이 아닌 거 뭐라 그러냐 그거. 예. 장신구름 이게 남았는데 요거라도 한번 승급해 볼게요. 아, 이것 또한 안 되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. 촉매제. 그렇지. 간다. 가자, 가자. 제발. 이거 너무 심각한데요. 야, 오늘 이거 뭐 되는 게 없어요. 아까도 에픽 무기 룬이 많아가지고 와, 승급을 많이 했는데 룬 승급 이거는 진짜로 비효율적인 것 같습니다.
어서 와, 어서.
개슬픕니다, 여러분들. 예, 여러분들은 부디 지혜론과, 예, 현란함 뜨시길, 예, 바라봅니다. 저도 언젠간 지혜롬이랑 현란함 뜨겠죠. 다음 주부터 어비스도 좀 열심히 하고, 그리고 또 뭐냐, 레이드 문제 어려움이 나온다 그러네요. 거기서 이제 또 엠블럼을 전설을 획득할 수 있다 그럽니다. 예. 어려움 깼을 때 뭐 3주 정도 이렇게 하면은 또 얻을 수 있다 그러니까 그때 한번 노려볼게요. 예, 굳건함으로 그때까지 한번 엠블럼 현란함과 지혜로움이 뜰 때까지 굳건하게 한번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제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. 다들 예, 즐거운 마비노기 하시고 현란함 지혜로움 빨리 획득하시길 예, 제가 기도해드릴게요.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